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취미를 갖고 계신가요? 저의 취미는 읽기입니다. 제가 책을 읽는 이유는 책을 펼칠 때마다 시공간을 넘나드는 경험을 하기 때문입니다. 제 현실은 밥하고 빨래하고 아이들을 케어하고 고민거리에 짓눌리는 세상 평범한 아줌마의 삶이죠. 이제 아이들도 웬만큼 커서 어디 일할 곳이 없나 찾고 있기는 하지만 이미 경력 단절은 십오 년이 넘었고 자신도 없거니와 용기를 내서 이력서를 넣어도 불러주는 곳이 없네요. 그러나 책을 펼치면 저는 다른 세상으로 이동합니다. 그것이 소설이면 낯선 삶의 다양성에 놀라고, 에세이라면 나를 대입해서 삶을 긍정하게 되고, 자기계발서라면 할 수 있다는 희망으로 나를 일으키게 되죠. 그렇게 힘을 얻어서 다시 평범하기 그지없는 엄마의 삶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그렇게 다른 세상으로 외출하고 돌아온 엄마의 모습을 가족들이 반긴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깊어지고, 조금 더 너그러워지고, 조금 더 행복해진 모습을 그들이 알아본답니다. 책을 통해 지식을 얻는다, 전두엽을 활성화시킨다, 또 요즘 화두인 문해력을 기른다 같은 이런 좋은 점들도 많지만 저는 다른 세상으로의 여행을 위해 책을 읽습니다. 저처럼 해도 해도 티 안 나는 쳇바퀴 같은 일상이 지겨우신 분이 있다면 권하고 싶습니다. 함께 읽어요. 제 작은 경험들이 여러분을 도울 수 있기를 바라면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합니다. 책 읽기가 막연하신 분들에게 조금씩 책과 친해지는 길을 안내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함께 읽어요.